웰컴 백투마이 채널 에브리원 푸데이, 위, 비 다이빙, 디, 민투, 썸띵, 트롤리, 포트리스틱 더2027 BMW 비전 넥스트백 디스 이즌, 티저스트 에이카 이레스 BMW S, 얼티메이트 익스프레션, 오브 아트 라이빙, 윌로 브라이크 인더 넥스트 제너레이션애프터 이어즈 오브 에볼루션, 프롬더 2016 컨셉 BMW 하스 파이널리 턴드 이츠 비전 인투 에이니어 프로덕션 마스터 피스포 2027 소시트 so 타이트 Because we are about to exploit design, technology, performance, and the heart that makes it feel like the future has already arrived. When you first lay your eyes on the 2 0 2 7 BMW Vision Next Track, you immediately understand it is not just another BMW, it s the brand SDNA reimagined. The car still wears the famous kidney grille, body t h a is now shield and fully digital, serving ASA display for sensors. 커뮤니케이션 라이츠 앤드 어댑티브 에어로 디나믹스 더 인타이어 바디 필즈 얼라이브 쉬프팅 쉐이프 디펜딩 온 스피드 앤드 드라이빙 컨디션즈 BMW 콜즈잇 얼라이브 지오메트리 2.0안 이볼브드 버전 오브 이츠 오리지널 컨셉 프롬 2016더힐 아치스 플렉스 앤드 컨투어 AS 더 카무브즈 임프로빙 에어플로우 앤드 크리에이팅 에이 비주얼 댄스 오브 테크놀로지 앤드 레강스더 헤드라이츠 블랜드 심레슬리 인투더 프론트 패시아 포밍 파트 오브 더 디지털 페이스 데캔 리액트 이드 소프트 애니메이션즈. 얼모스트 라이크 더 카이즈 커뮤니케이팅 위드 이츠 서라운딩스. 무브 투더 사이드 앤드 유레시 프로포션스 시밀러 투 에이 그랜드 쿠프. 롱, 로우, 앤드 애슬레틱. 더버터플라이 스타일 도어즈 오픈 어버드. 리벨링 한 인테리어 데필즈 라이크 스테핑 인투 에이 시파이 무비. BMW 디든 티 저스트 필드 에이 콕핏. 이필트한 인텔리전트 리빙 스페이스. 더 글래스 캐노피 랩스 어라운드 더 캐빈 얼로잉 A360-D 자리 파노라믹 뷰더 윈드실드 더블스 ASA 매시브 아규먼티드 리얼리티 디스플레이 드 프로젝트 드라이빙 데이터 레비게이션 큐즈 앤드 이븐 인바이런멘트 인포메이션 더 시츠 알 스컬프티드 프롬 라이트웨이트 리사이클레이블 피버넷 드 저스트 이츠 퍼니스 오토매티컬리 투 유어 바디 쉐이프 에브리 메티리얼 유 터치 필즈 프리미엄 버 서스테이너블 노 레더 노 크롬 저스트 에코 푸트리스틱 럭셔리 크래프티드 프롬 리사이클드 컴파젯 앤드 3D 프린티드 스트럭처스 원스 인사이드 더2027 비전 렉스트 백크리츠 유이드와 BMW 콜즈 컴페니언2.0 디스 이즈 더 에볼루션 오브 데어 AI 코 파일럿 잇 레코니지스 유어 페이스 유어 무드 앤드 이븐 유어 드라이빙 스타일 더 AI 에드 저스트 에브리딩 프롬 더 시트 포지션 투더 서스펜션 셋덕 앰비언트 라이팅 앤드 이븐 뮤직 투 매치 하우 유필더 스티어링 휠 이즌 티픽스데니모어 이데트렉츠 심레슬리 인투더 데시보드앤유 스위치 투 플로 오토노머스 모드 트랜스포밍 더 캐빈 인투 에이 릴렉싱 라운지 인 프론트 오브 유 홀로그래픽 게이지스 플롯 인 미디어 쇼잉 온리 더 인포메이션 유 니드 헤어 에스 노 클러터 저스트 퓨어 디지털 하모니 더 비전 넥스트 백 오퍼즈 투 프라이머리 모델즈 부스트 앤드 이즈 인 부스트 모드 유리 인 컨트롤 더 스티어링 휠 에머지스, 페달스 액티베이트, 앤드 에브리 시스템 포커시즈 온인넨싱뉴어 드라이빙 스킬즈더카 유즈즈 프리딕티브 AI 투 가이드 요어 임퍼츠, 쇼잉 한 일루미네이티드 라인 온더 로드 보더아이디얼 레이싱 패스, 브레이킹 포인츠, 앤드 엑셀레이션 퀴즈. 이데스 라이크 헤빙 에이 포뮬러 이 엔지니어 휘스퍼링 인요어 이어, 헬핑 유 퍼펙트 에브리 코너. 더 바디 로어스, 더 서스펜션 타이텐스, And the powertrain released its full potential. BMW claims AE y o n t u 100km time under 3 seconds, thanks to a dual motor electric system producing over 900 horsepower combined. The instant torque and perfectly balanced chassis make this car not just fast, but incredibly connected to the road. The true essence of BMW's sheer driving pleasure. Switch to easy mode, and the car transforms entirely. The steering wheel disappears, the seats rotate slightly inward, and the dashboard stretches into a minimalist entertainment hub. The car takes full control, using its level autonomous system to drive itself. Cameras, l e a d e r and quantum neural sensors scan 360 degrees, predicting motion and obstacles up to 500 meters ahead. The companion AI interacts with the environment, signaling pedestrians. 커뮤니케이팅 위드 아더 카제, 앤드 이븐 신싱 위드 스마트 시티 시스템즈 투 매니지 트래픽 플로우. 인사이드 앰비언트 라이팅 시위치투 A 캄블루톤 와일더 사운드 시스템 프롬 하만 카르돈 플레이스 스페셜 이 오디오. 크리에이팅 에이 코쿤 오브 컴포트 앤드 세레니티. 유캔 리드 릴렉스. 오어 이븐 컨덕트 에이 버츄얼 미팅 스루 더 홀로그래픽 인터페이스 프로젝티드 인 프론트 오브 유. 애터 코어 오브 디스카라이즈 BMW SNU 스렉트릭 아키텍처. 노은 AS 더 노예 클래스 파워 드라이브 이 뉴즈즈 솔리드 스테이트 배터리즈 1 오퍼 오버 1000km 조 오브 레인지온 에이싱글 차지 엔드 캔리 차지 투80%인 저스트 12 미니 7더카 에스 에너지 리커버리 시스템 유즈즈 보스 브레이킹 앤드 에어로 다이나믹 드래그 랩 캡처 컨버팅 에브리 비트 오브 모션 인투 유에스 업을 파워 BMW 하사월스 인티그레이티드 솔라 나노 필름 인투더 루프 프로 바이딩 서플러멘틀 에너지 드링 데 이라이트 드라이빙 더 비전 넥스트 백캔 입은 셰어이츠 스토어드 파워와이어리스리 투하더 일렉트릭 비어클스 오어 홈즈 터닝이 딘트웨이 모바일 파워뱅크 온 휠즈 언더너스 더 샤시 EGA 퓨전 오브 카본 티버 알루미늄 앤드 그래핀 울트라 라이트 에스트롬 이치 휠 하스 안 인디비주얼 일렉트릭 모터드 네드저스트 토크 인디펜던틀리 프로바이딩 업매치드 코너링 컨트롤 BMW S 엔지니어스 디자인드 더 어댑티브 서스펜션 투런 유어 프리페어드 드라이빙 리듬 오버타임, 이필제이 디지털, 메모리, 오브 유어 헤비츠, 리파이닝 스티어링 레지스턴스, 엑셀레이션 맵핑, 엔드 브레이킹 프레셔 투 미러 유어 퍼스널 스타일. 이데스 A 머신 데토에인 티저스트 드라이브, 이던즈 유. 더 사운드 오브 더 카이저 어나더 마스터피스, 신스 일렉트릭 비어크스알 내추럴리 콰이어트, BMW 콜라보리티드 위드 한스 짐 머건스 어게인 투 크래프트 A 다이나믹 사운드 프로파일 대체인지즈 디펜딩 온 유어 드라이브 모드. 인 부스트 모드, 유효한 이모셔널 펄스, 에이 믹스 오브 포트리스틱 턴스 앤드 트레디셔널 BMW 그로울 올 신테 시즈드 인디얼 타임 베이스드온 스로틀 앤드 스피드, 인 이즈 모드, 더 사운드 페이지 인트 에이 피스 플럼, 인앤싱 릴렉세이션 위드 아웃 로징 커넥션 투더 드라이브제이 p 티 인더 비전 넥스트 백 이즈 비욘드 애니띵 컨벤셔널, 인스테드 오브 에어 베그즈, 이 뉴즈즈한 액티브 프로텍션 필드. A system of energy-based shields e a t deploy micro-bunch of kinetic force to counteract collision impact. It is like having an invisible armor around the cabin. The glass panels can t a c k e n instantly during an accident, preventing debris from entering. BMW also claims the car can predict potential collisions before they happen, making micro-adjustments to avoid impact altogether. From the rear 고비전 맥스트 106스 조스트 AS 스트라이킹 A 컨티뉴어스 라이트 스트립 랩스 어라운드 더백 액팅 ASA 커뮤니케이션 허브 포 팔로잉 비어크스 디펜딩 온니츠 모드 이클로스인 디프런트 패턴스 레드 포 매뉴얼 컨트롤 블루 포 오토노머스 그린 포 에코 드라이브 더 액티브 디퓨저 에드저스트 이츠 앵글 포 옵티멀 에어플로우 앤드 더 테일 디자인 인코퍼레이츠 에어로다이나믹 빈즈 데드 프트 드링 브레이킹 퓨 인크리즈 스테빌리티 AS will ever, it has cleared that the 2027 BMW Vision Next 100 isn't e r s t a y futuristic dream, e t s BMW's promised that the emotional connection between human and machine will never fade. It combines low performance, intelligence, and sustainability into one p r e s t h t a k i n g form. Every surface, every curve, and every piece of technology has been crafted to redefine what it means to drive, or to be driven. 디스 이즈 모어덴 더 퓨처 오브 BMW. 디스 이즈 더 퓨처 오브 모빌리티 셀프.